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윤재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과 추가 지문이죠. Read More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제목에 그냥 에펠탑도 아니고 Eiffel Tower Effect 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다라고 하는 건데 저처럼 궁금해할 사람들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 보세요. 너 Eiffel Tower Effect 라는 어떤 표현 들어본 적이 있어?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When the Eiffel Tower was first built. 에펠탑이 처음 지어졌을 때, 아, 맞아요. 그 목재가 아니죠. The Iron Tower, 그 철로 된 탑은 was very different from all the other architecture in Paris. 파리에 있는 다른 모든 건축과는 달랐다는 거예요. 매우 달랐다. 이 관계대명사 which가 받고 있는 게 뒤에 내용을 보세요. 선행사가 파리스일까요? 아니죠. 바로 앞에 나와 있는 아키텍처를 받는 거겠죠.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파리에 있는 나머지 모든 건축들을 받는다라고 보는 게 좋겠죠. 근데 여기 만약에 여기 이 자리에 아키텍처가 들어갔으니까 여기 was 단수가 된 거 확인하셨나요? 이게 일종의 약간 집합명사처럼 쓴 겁니다. 만약 여기에 다른 뭐 구조물, 건축물 이런 단어나 뭐 빌딩 이런 단어가 들어갔었다고 한다면 얘네들은 셀 수가 있기 때문에 복수 취급을 했을 거고 뒤에 were가 있었을 거죠. 자, 이런 것도 여러분이 좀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파리에 있는 나머지 모든 그 건축과는 달랐습니다. 왜? 나머지 건축은 주로 돌로 만들어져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철이니까 얼마나 좀 특이했겠어요. 당연히 파리에 살고 있던 local people이 좋아했을까요? 싫어했을까요? 그 탑을 당연히 싫어했겠죠. 에펠탑을. 그리고는 complain. 막 불평을 해댔다는 거예요. that절이라고. 뒤에 완전한 절 나오니까 that절이 와줘야겠죠. 야, 흉물이다, 흉물. 그 탑이 would ruin the beauty of Paris. 파리의 아름다움을 망칠 것이다 라고 불평이 됐습니다. 자, 약간은 역접이라고 좀 얘기를 해야 되나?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싫어했지만 그건 인정. 항의했지만 그건 인정. 그랬지만 nevertheless 바꿔 쓸 수 있는 게 뭐 even so 이런 것도 있고요. Nonetheless 이런 것도 있고 뭐 약간 뭐 still 같은 연결사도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Local people을 받는 게 locals. 이 local이 명사로 쓰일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당연히 앞에 the가 붙어줘야겠죠? 그 다음 한 번만 따라 읽어주세요. Familiar with. Familiar to 하면 뒤에 사람이 나와요. 누구누구에게 익숙하다. 근데 with가 나오면 앞에 사람이 나오고 그 사람이 무언가에 대해서 잘 알게 되고 친숙하고 익숙하게 되는 걸 얘기하는 거겠죠. 바로 이제 요 대목이 이 글의 핵심입니다. 별표 1000만 개, 1000만 개, 억만 개, 만만 개. Due to, owing to, because of, 뭐뭐 때문에, 노출 때문에. 노출이라는 게 무슨 말이겠어요? Exposure, 경험이란 얘기죠. 자주 눈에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런 것 때문에 그 탑에 대해서 지역민들이 익숙하게 됨에 따라 그 지역민들은 더욱더 그 탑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어디에 좋아한다는 단어가 있나요? Become fond of. 이게 좋아하다죠. 형용사예요, 이 fond가. 그래서 앞에 more and more가 온 겁니다. 지금 읽었던 문장을요, 그 유명한 the 비교급, the 비교급으로 바꿀 수 있는 거 아세요? 그러니까 nevertheless 이하를요, 이런 식으로. The more familiar. The 지역민들, the locals became 하고 with를 나머지 이렇게 써주는 거죠. 그죠? 그래서 the 비교급이 올 수 있잖아요. The more fond they became of it 이런 식으로. 사실 요 of it를 여기다 써도 되고요. 이 부분을 갖다가 여기다 써도 돼요. 참고로 그냥 가능합니다. 근데 아무튼 여기까지 문장이 끝났어요. 근데 뒤에 쉼표가 있고 동사에다가 ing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한 번만 따라해 주세요. Refer to A as B. A를 B라고 부르다. 요 to를 빼먹으면 안 됩니다. 요 as를 빼먹으시면 안 돼요. Refer to A as B.
자, 여기 나와 있는 요 A에 해당하는 요 it은 뭐죠? 그 탑이죠. 에펠탑. 에펠탑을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사랑의 탑이다. 하, 정말 좋은 이름을 갖다 붙였네요. 라고 부르면서 여기 지금 ing가 온 이유는요. 이 문장의 주어가 지역민들 아니야? 파리 사람들, 그러니까 파리지앵들. 이분들이 지금 부르는 거니까 능동관계니까 ing가 된 거죠. 분사 구문이에요. 자, 이제까지 나오진 않았지만 여러분, 이렇게 사람들의 입장이나 감정이 바뀐 걸 갖다가 this effect로 잡아주고 있는 겁니다. 또한 뭐라고도 불리운다? Which is. 주격관계대명사 which 다음에 비동사 is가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이것은 또한 뭐라고도 불린다? 단순 노출 효과라고도 불린다는 거예요. 근데 단순 노출 효과, 단순 경험 효과, 이게 너무 말이 너무 좀 재미가 없으니까 에펠탑 효과라는 말을 이제 붙였나 보네요. 자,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 called를 뭐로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 아시겠죠? Referred to as. 다시 말하면 아까 제가 얘기했었던 요 숙어를 수동태로 바꿔보세요. A is referred to as B. A는 B라고 불린다. 이 효과는 발견된다. 사람들에게서도 발견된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사람들에게서도 발명된다란 얘기는 우리가 에펠탑에 대해서 이렇게 사람이 아닌 사물에 대해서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사람, 자주 보는 사람. 그죠? 예를 들면은 여러분, 제가 끊임없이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올리면은 아무래도 저 구독을 하다 보면 계속 뜰 거 아니야. 거기다가 계속 제가 잘 가르치는 윤재남, 잘생긴 <laughs> 윤재남 막 이렇게 계속 영상 시작할 때마다 그런 말을 한다 쳐봐요. 여러분은 처음에는 막 웃겠죠. 비웃겠죠. 믿지 않겠죠. 하지만 계속 그 얘기 듣다 보면 어느 순간 제가 잘생겨 보이고 제가 잘 가르치는 것처럼 들리고 막 이럴 거 아니에요. 익숙해지면 원래 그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광고 효과, 간판 효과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심리학자 로버트 자종이란 사람과 그의 동료들이 보여주었대요. 대학생들에게 사진을 여러 얼굴들이 있는 그 사진 중에는 뭐 차은우도 있겠고 재남이도 있겠고 <laughs> 유재석도 있겠고 막 하겠죠. 그런데 재남이 사진만 25번 보인 거예요. 반면에 다른 사진들은 오직 한 번이나 두 번. 그랬더니만 그리고 나서 학생들한테 이게 보여주고 나서 학생들이 보임을 당했잖아요. 좀 수동태입니다. 사진 하나를 보임 받고서 질문을 받았다는 거야. 지금 보세요. Were shown, were asked. 이게 첫 번째 과거 분사, 이게 두 번째 과거 분사죠. To express how much they like the person. 그 사람이 얼마나 마음에 드느냐를 한번 이제 express 해봐라 라고 요청을 해봤다는 거죠. 여기에 해당하는 그 사람이라는 거는 25번 보인 그 사람 혹은 한 번이나 두 번밖에 못 본 그 사람을 가리키는 거겠죠. The students liked the people they had seen more often better than those they had seen less frequently. More often, less frequently. 이게 어떻게 보면 반대 개념이죠. 학생들은 자신들이 더 자주 보았었던 그 사람을 좋아했는데 더 잘 좋아했다는 거야. 누구보다? 그들이 덜 빈번하게 보았었던 그런 사람들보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여기 과거 완료 had pp가 온 이유는 좋아했다, 싫어했다 요거보다 먼저 사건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해준다? that절을 말해준다. 학교에서 여기 시험 문제 내겠죠. 빵꾸 뚫어놓고. 아니면 요약문 완성 같은 걸로 낼 수도 있겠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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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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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단어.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우리가 무언가에 더 많이 노출되면 노출될수록 우리는 그것, 그것이라는 거는 노출된 그것, 자주 본 그것에 대해서 더 긍정적으로, 호의적으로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게 된다는 걸 보여준다. Favorable, 요 형용사에다 부사 만든 거예요. 정말 중요한 단어네요. 그죠?